안녕하세요. 평택촌놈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내용의 방송을 하겠습니다. 제목을 보셔서 대충 짐작이 가시겠지만 그동안 저는 단 한 번이라도 환불한 사람은 재가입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주식 전문가가 현재 21년째입니다. 인터넷 방송만 20년째예요. 인터넷 방송으로는 제가 세계 최장기 진행자입니다. 주식 정역까지 하면 32년째니까 말 그대로 산전수전을 다 겪었죠. 근데 그동안 제가 왜 안 했냐 하면 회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게 악순환의 연결고리였어요. 먼저 회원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은 크게 먹지도 못하거나 약간 손실 볼 때 중간에 뛰쳐나갑니다. 그래서 환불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안 돌아옵니다. 그랬다가 현물이든 파생이든 크게 수익 났다는 소리를 듣고 복귀를 해요. 그런데 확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현물이든 파생이든 크게 수익 나면은 그 다음에 또 계속 크게 수익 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어떻게 매경기 홈런을 칩니까? 어떻게 중요한 경기마다 만루 홈런을 때립니까? 스포츠에서도 아무리 잘해도 항상 우승하거나 항상 좋은 성적을 내는 게 아닙니다. 사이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은 사실 실속이 없어요. 저의 경우는 어떠냐? 환불했다가 이제 복귀한 사람들 필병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의식이 돼요. 저도 심리적으로 쫓겨요. 아, 이 사람들 내가 수익 내줘야 될 텐데, 만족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오히려 안 좋아지는 경우를 제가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제가 한 10년 전부터는 그냥 막아버린 거예요. 제가 주식 전문가 21년째, 인터넷 방송이 20년째입니다. 얼마나 많은 고객을 제가 상대했겠어요. 제 나름대로 경험에 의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회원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나도 약간 나거나 아니면 이제 손실 나니까 조급해서 뛰쳐나가요. 그럼 영원히 안 돌아오면 되는데 또 나중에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현물이든 파생이든 대박이 나요. 그러면 또 아쉬워서 또 들어옵니다. <laughs> 근데 또 그때는 먹을 게 없어요. 저는 저대로 이분들 보면은 신경이 쓰이죠.
그런데 왜 지금 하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패턴에서 제가 이제 변화를 준 거예요. 아직은 크게 대박 난 게 없습니다. 그런데 빠르면 3월, 늦으면 4월에 현물이든 파생이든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저를 최소한 1년 이상 지켜보신 분들은 압니다. 저는 수익 나거나 손실 날 때 거짓말한 적이 없어요. 수익 나면 났다 그러고요. 100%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손실이 나면은 났다고 얘기하고 사과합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다 저를 인정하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할 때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정확한 근거를 밝히기는 어렵지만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 나가고 나서, 그러니까 다음 주 2월 24일부터는 과거의 환불자도 언제든지 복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복귀하셔서 적응도 하고 준비도 하고 이럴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2019년 상반기는 제가 엇박자를 많이 탔어요. 하반기는 몸도 안 좋고 엇박자까지 탔어요. 하반기에 몸이 진짜 안 좋았습니다. 근데 해를 넘기면서 이제 벌써 2월 이제 중순이 지나가고 있는데, 일단 몸은 거의 정상화가 됐습니다. 혈압이나 당이나 각종 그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거의 정상 분포예요. 마음도 많이 평온해졌습니다. 뭐 이런 얘기하긴 그렇지만 사실 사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저는 교회도 가고 절도 가고 성당도 가고 무속인 역술인 다 만납니다. 평생 직장 생활만 하신 분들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저렇게 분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 그런 것도 따지나 따집니다. <laughs> 왜냐? 세상은 운이란 게 있고 변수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유명한 재벌들이나 대통령까지 한 사람들도 다 그런 거 알아본다 그러잖아요. 근데 흐름이 좋아요. 너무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육체적으로는 거의 한 95% 정상화 됐고, 정신적인, 심리적인 거는 지금 많이 평온합니다. 그리고 집중력도 상당히 높아졌어요. 최근의 결과를 보면 기가 막히게 적중하거나 간발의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약간 운이 없는 그 정도지 크게 문제는 없어요.
일단은 제가 볼 때, 제 기준으로 볼 때는 필요 충분 조건을 다 갖춘 겁니다. 육체적으로 일단은 안정이 돼야지 이게 필요 조건이고, 정신적으로 역시 평온해야지 이게 충분 조건인데 다 갖췄습니다. 거기다가 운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복귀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3월 중에는 뭐 과거 유료회원, 현재 유료회원 뭐 상관없이 또 파격적인 이벤트를 하나 실시하니까 그거는 지금 공개할 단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더 이상 과거 환불자의 악순환 고리를 저는 계속 이어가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대박 나기 전에 오픈할 거고 활용을 해보시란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화면에서 제 얼굴을 보고 계십니다. 어떻습니까? 얼굴, 모습, 목소리, 말투 느껴지시잖아요. 저는 결국은 2018년에 신화를 재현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클래스가 있는 사람이에요. 스포츠로 말하면 메이저 대회 우승도 많이 했고 상당한 누적 데이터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앞으로 주식 전문가 하면 얼마나 더 하겠어요? 저는 빠르면 2년, 늦으면 3년 뒤에 아마 다른 분야로 진출할 겁니다. 그래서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고요. 제가 좀 결벽증이 있어요. 뭐냐면 수익을 내줘도 더 못 내주면 막 미쳐버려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제가 뭐 하루에 5, 6포인트 수익 내주면 만족할 것 같죠? 아니에요. 이렇게 했으면 내가 더 낼 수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고통받고요. 손실 나잖아요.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아요. 아마 대한민국에서 저처럼 이렇게 스스로 압박하면서 리딩하는 사람 없을걸요. 어쨌든 이제는 제가 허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대박났다는 소문 듣고 뒤늦게 확인하고 헐레벌떡 오지 마시고 미리 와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월에는 특별하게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잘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